아유, 눈이 많이 왔네. 어릴 때는 이렇게 눈 오면은 그냥 좋아서 뛰어다니고 있는 그랬는데, 나이가 들으니까 눈이 그렇게 거의 편한 것만 생각하고 이제는 그래도 눈이 이렇게 오면 마음은 깨끗해지는 것 같아요. 아유, 여기는 이십 층까지 있는데요. 높아. 그 노래 알아요, 여러분들? 펄펄 눈이 옵니다. 바람 타고 눈이 옵니다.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송이송이 하얀 솜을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. 펄펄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<clears throat> 송이송이 하얀 솜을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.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. <laughs> 눈이 오면은 마음은 상쾌하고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저는 눈 오고 비 오고 이러는 걸 좋아하는데 눈보다는 비가 더 좋아요. 저는 빗소리, 어릴 때 우리 시골 집이 이게 함석으로 이렇게 지붕을 했었는데 그 비가 오면은 그 비 떨어지는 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자고 그랬거든요. 네, 눈도 뭐 보기에는 좋아요. 이게 금방 왔을 땐 좋은데 녹고 뭐 이러면 질척거려 가지고 조금 안 좋지. 또 풍경은 눈 오는 풍경이 더 이쁘긴 하죠. 좀 운동하려고 좀 나가려는데 너무 미끄러워 가지고 조금 걷다가 들어가야 되겠네. 여러분은 뭐 하고 계세요? 이런 겨울에. 아, 눈도 자꾸 왔는데, 눈도 많이 왔는데 나와서 운동 좀 하고 그러시지. 이게 또 혼자 이렇게 또 산책하는 맛도 있어요. 그래도 들어앉아 있다가 나오니까 좋네. 그래 많이 추운 것 같진 않아요, 여기는. 예. 추우니까 애들이 못 나오노네. 자, 방에 들어 있, 앉아 있지 마시고 나처럼 이렇게 나와서 돌아다녀요. 어휴, 누가 눈사람 만들었는데 넘어갔네. 아, 여기 좀 앉았다가 갈까? 자, 들어앉아 있지 말고 운동하세요. 나처럼.